네, 여기는 다복식품입니다. 다복식품에서 이번에는 수육을 주문을 했습니다. 네, 수육이 이렇게 포장이 되어서 옵니다. 네, 이렇게 보쌈을 해 먹을 수 있도록 바로 데펴서 먹을 수 있도록 이렇게 다 돼 있는 거를 이렇게 포장을 해서 네, 오기 때문에 뜨거운 물이나 전자레인지에 데펴서 이렇게 먹으면 예, 바로 먹을 수 있고 간편하고 냄새도 없고 아주 맛있습니다. 그래서 저번에도 먹어봐서 이번엔 족발 하려다가 그냥 수육만 해서 이렇게 주문을 드렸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300g씩 네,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네. 네, 사장님 잘 받았고요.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